동양의 차이에서, 동양 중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의 차이에서, 우리나라에서 어, 외국인들 데려다가 그렇게 교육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정말 구체적으로 체험해가면서 먹어보면서 이 맛은 이거야. 그 다음에 이것의 미적 원리는 이거야. 그거 왜 하는 건데요? 질경이 옷은 그냥 옷만 파는 게 질경이 옷이 아니에요. 옷장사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뭐예요? 옷에다가 문화를 담아서 문화를 퍼뜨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전도사라 그랬잖아, 문화전도사. 여러분은 옷을 파는 점원이 아니에요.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우리의 문화. 이러한 가치를 알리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이기연 대표는 그렇게 진짜 한류를 만들고 있었다.
생활문화라고 하면 다양한 게 있는데요. 특별히 옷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생활 속에서 이런 것들이 되살아나지 않은 방법이 없구나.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림을 화랑 안에만 전시하는 틀을 깨야 되겠다.
음,
그래서 옷에다가 그림을 박고, 그래서 전시를 하고, 그게 움직이는 전시장이잖아요.
네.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제가 제일 쉽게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
음, 음,
그게 옷에다 그림 박는 거였어요.
음, 음,
근데 그림을 박으면서 보니까 옷의 전체 영어 글자 투성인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번은 사람들 옷을 벗겨서 영어 글자 씌워보기 놀이를 했어요. 한 사람이 이백팔십이 개까지 나온 게 있어요.
음,
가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상표, 심지어는 안경테, 시계 뒷면, 신발 바닥, 양말, 심지어 팬티에까지 영어 글자가 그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
깜짝 놀랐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껍데기를 바꾸는 작업으로 우리 옷 입기 운동을 시작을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각 전공을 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인체와 그 지금 우리가 수입해서 입는 그 서구의 스타일의 옷과 잘 안 맞는 거예요.
음,
미국의 로커드슨 입으면 멋있는 청바지가 한국 사람 입으면 뭔가 이 퍼센트 빠진 거예요. <laughs> 그럼 우리 체형에 어울리는 건 없을까? 왜 이럴까? 이러면서 이제 바라보기 시작하다가 우리 옷의 형태를 찾게 되고, 그러면서 보니까 우리 신체뿐만 아니라 이런 공간이 우리나라 자연 풍토와 어울리는 공간 구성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네. 음,
옷의 공간 구성을 보니까 집의 공간 구성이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풍토가 그렇고, 이런 것들을 연관고리를 찾게 된 거죠.
음,
그게 이른바 생활문화 운동이에요.
네.